여러분, 오늘은 암을 이기는 실천 습관 다섯 가지를 빠르게 공개합니다. 한국에서 매일 약 천 명이 암 진단을 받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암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. 더 놀라운 건 세 명 중 한 명은 암에 걸리고 그 삼분의 일은 단지 정기검진만으로 미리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 한 번의 검진이 내 생명을 구하는 시그널이 될 수 있죠. 대장암, 내시경만 제때 받아도 구십 퍼센트는 미리 발견, 치료 가능합니다. 폐암, 증상이 없어도 사망률 일 위. 흡연자라면 꼭 저선량 씨티 검사를 확인하세요. 유방암, 조기 발견하면 구십삼 퍼센트가 살아납니다. 핑크리본 생명의 희망입니다. 위암, 사십 세 이상이라면 이 년에 한 번 내시경만 받아도 오 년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. 자궁경부암, HPV 백신 한 번으로 구십 퍼센트 예방, 이젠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. 암 때문에 소중한 가족을 잃지 않으려면 오늘 바로 예약하세요. 정기검진과 예방 백신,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초간단 실천 팁까지 빠르게 공개합니다. 암검진 안내 문자 오면 바로 예약하기. 휴대폰 캘린더에 검진일 알람 꼭 설정하기. 가족 친구와 함께 검진 동행의 날을 만들기. 성경험이 없는 여성이라면 HPV 백신 가까운 보건소병원에서 꼭 접종하기. 오늘 바로 검진센터 병원에 전화 한 통 하기. 이 다섯 가지만 꼭 지키면 암 걱정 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아직도 검진 미루시나요? 오늘부터 내 생명을 구하는 시그널을 놓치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여러분이 건강한 오늘을 응원합니다.